세 번째, 요거는 바스카라가 증명을 한 거야. 피타고라스 정리를 바스카라가 증명을 했는데 한 변이 C인 정사각형 넓이는 직각삼각형 4개와 이 직각삼각형 4개와 안에 있는 조그만 정사각형 넓이로 이루어져 있지. 그래서 정사각형 넓이는 C제곱이지. C제곱. 그러면 이 삼각형 2분의 1 AB 이게 몇 개? 4개와 요 안에 있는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졌는데 요 AH가 지금 A란 말이야. 요 길이가 A. 그러면 우리가 요 CH를 알고 싶어. 그러면 A에서 B 뺀 요 한 변의 길이가 뭐다? A에서 B 뺀 요 한 변이가 A에서 B 뺀 정사각형 넓이와 같으니까 요 넓이는 A-B의 제곱과 같다. 그치? 그래서 C제곱은 2ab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야. 그래서 지워지면 따라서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같다. 이게 증명이 되는 거지. 네 번째는 가필드가 증명을 했어. 가필드. 그래서 어디서 많이 본 사각형이죠? 사다리꼴이에요. 사다리꼴. 윗변이 B고 뭐 아랫변이 A인 이 직각삼각형 이게 합동이죠. 그러면 이게 C니까 이거는 직각 이등변이죠. 여기 점 X, 그러면 여기가 X니까 요 안에는 직각이 되겠지. 그러면 이 넓이는 이 사다리꼴 넓이 윗변 더하기 아랫변 높이가 요거란 말이야. A 플러스 B. 그죠? 똑같죠? 그거를 나누기 2 한 거는 어떻게 돼 있니? 이 삼각형 2분의 1 AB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 2분의 1 C제곱 그리고 마지막으로 직각삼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단 말이야. 그지? 그래서 양변에 다 2를 곱하면 A의 제곱, A제곱 2ab 플러스 B제곱 2를 다 곱한 거지. AB 플러스 C제곱 AB. 그러면 요 2ab하고 2ab, 그죠? 얘가 지워지겠지. 따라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의 제곱과 같다라는 게 증명이 되는 거죠.